Yeah.
뭔지 아십니까?
죽일까요? 말씀하시죠.
중앙을 분홍을 올리는 거
분홍을 올리면 좋은데 더블 넣어서.
네. 아니요? <laughs> 너무 맛있는 짜다.
아, 너무 맛있다. 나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There'll be targets on their shells in the next round, I guess. In historical Kyoto, where old meets new in a clash that promises to be as gorgeous as it is intense. Here we go. The big splash, the tough shells, the socialites, and finally, the retros.
이게 교토라 조금 자신이 없어요.
또 어렵죠.
제 그 포탑이 잘 될 것 같아요.
The wait is over. It's game time. The arena is spotless, but I suspect the contestants have plans to change that.
쳐요. 아,
아, 정답.
화해
<laughs> 그 호소리 그거
아니면은 제 심정을 던져버리기. 던져버리기.
던질게요.
Nope. 에?
와, 이거를 빼주네.
이거를? 미친 새끼인가? 아니, 대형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네.
검쟁이에요, 검쟁이. 장검쟁이.
갑니다.
잠깐만. 아, 이거 화염질 맞어요. 꺼지고. 장검쟁이 컷. 아니, 미친 새끼. 아, 공명 개피. 살린다. 검쟁이? 안 왔네요. 오케이.
근데 궁금한 게 제니님은 몇 tier세요?
이거는
생각해보니까 내가 못 물어봤네.
지금이요? 이번 시즌?
네, 네, 이번 시즌.
저 지금 방금 배치 받았어요.
에잉?
저 지금 등급 없었습니다.
Oh no.
지금 이 상태로 아, 손까지는 안 쓸 것 같은데 제니님 살려볼게요. 누가 먹은 거지? 3kill 할 자신 있으신가요? 설마?
아니 아니요. 무섭다.
어?
굳이 이거
어? 어? 고수였어! <laughs> 고수였어.
와, 아프다. 까비. Nice.
이거 막 혼자 보고.
한번 먹어볼까? 가능? 온다 온다. 어머 어머 아이고. 선생님아 nice! <laughs> 이걸 잡네.
분홍을 올리면 좋은데 더블 넣어서.
네. 안녕? 뽕세죠? <laughs> 너무 맛있는 짜다.
아, 너무 맛있다. 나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예,
아까는 그래 죽일 것 같이 하더니 말이야. 이러면서.
그러네요. 첫세 두 개네.
워터님 어리둥절.
<laughs>
아, 워터님은 그냥 그거만 하면 돼요.
아니 그냥 이거
아, 그냥 팝콘 드세요. <laughs> 그만 주시면.
일단 먹을게.
아, 좋아요.
곰 쓸까요?
아니요. 편하신 대로. 제가 상황 보고 할게요.
아, 잠깐만. 아, 근데 너무 아픈데?
오케이, 저
먹을게요. 어머맛. 아, 나 heal. 나 왜?
됐어요.
먼저 뺏어요. 먼저 뺏어요. 아, 저 포탑 좀.
아이고, 제니님 죽는다.
먹었어요. 괜찮아요. Nice.
아, 안 맞네. 에이. 안녕. 안녕.
오케이, 한 명. Nice 컷. 가서 눌러줘요.
네.
저거 3번.
네, 갑니다. 아, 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 영대 때문에.
그 앞에 있어요.
살려봐요. 그냥 분홍이 내버려 둘게요.
보라 한 명 어디지?
분홍아 가?
그러면 분홍이 올릴 수 있어요.
아, 보라 컷 당했어. 화염지뢰 당했어. 아, 다 죽었어. 이게 뭐야 이게.
넣어주죠.
잠깐만. 예, 아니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잠깐만. 뭐야.
넣을 수 있어요?
넣을 수 있어요?
넣어줘요.
아, 나
아니야, 우리는 저거 안 뺐을 거야. 걱정하지 마.
우린 너네 지키는 거야.
화방이야. 독가스 안 먹어.
와.
와, 핑크.
아니, 우리가 너네 올려줬다는 걸로 도발하고 있는데 죽이고 공격하고 있어. 미친놈들.
주네.
에라이. 아, 이유가 있단다.
아이, 힐 달달하다.
<laughs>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첫 판부터 되게 애지중지
이제 코레드 치킨 먹을 시간인가요?
이제 튀기면 돼요 이제?
네, 튀기면 됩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세 마리니까 취향대로 고르죠.
아, 그래요? 아,
쪄먹든 <laughs> 구워먹든 튀겨먹든.
그럼 저 크리스에 튀기겠습니다.
네, 저는 약간 뭐냐, 고추 바사삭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랬는데 우리가 져.
아, 안 돼.
It's the big We've all been waiting for.
Flag 세우지 마. <laughs> 아니야.
It's the final round.
아니야. <laughs> 제발 그러지 마. 네. 아니야, 제발. 오케이. 아, 그러네. 이 일이라.
와, 아니, 저거 먹으면 안 돼, 친구야.
저걸 먹는다고?
개피.
검쟁이, 검쟁이, 반피, 반피. 아, 검쟁이 진짜 옆에. 내 시체, 내 시체.
저거 먹어야 돼요.
가능, 가능? 먹어봐, 먹어봐요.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어머, 저 몸 좀 비벼줘요, 저한테.
Got it.
안녕, 친구야.
안녕. 와, 사고 터질 뻔했다. 닭들이 반란을 일으켰어.
와, 큰일 날 뻔했다.
닭들이 반란을 일으켰어. 10킬로 냈어.
와, 방심했다. 큰일 날 뻔.
할 수 있어. Werter님 보여줘.
보여줘요, Werter님. 보여줘.
Werter님, nice! <laughs>
<laughs>
아, 켈베가 지금 국밥이지?
와, 진짜. 겁쟁이 놓쳤어요.
이거.
겁쟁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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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막혀?
아, 개핀데 완.
죽었어요?
일단 빼지 마라, 빼지 마라. 우리 할 수 있어.
내가 꼈어.
라스트 중, 라스트 중. 살릴 것 같은데?
일단 뺏어야 돼요, 지금.
살렸어요, 살렸어요.
먹어봐, 먹어. 됐어.
아, 나이스.
아, 받아.
이겼다.
아, 맛있다. 치킨 3마리.
아, 야무지게 먹었다.
치킨 3마리. 글로 때문에 끊겼어.
탈출, 탈출.
탈주했어. 아, 그래도 14점 먹었잖아. 한 잔에. <laughs>
아, 그래도 우리 라운드 2까지 올려줬잖아.
Congratulations to the Retros from all of us here at the final.
우리가 그래도 결승전까지 올려줬잖아. 너 힘찬 먹는 것보다 낫잖아. 한 잔에. <laughs> 아, 재밌네.
재밌네요.
와, 나 진짜 역대급이었는데, 이번 시즌. <laughs>